안녕하세요. 디지털하이텍입니다. 아, 이번에 매입한 제품은 전동 킥보드 제품으로 어, 모델명은 미니모터스의 어, DOUBLE TEN LIMITED 이엑스라는 어, 모델의 전동 킥보드 제품입니다. 어, 스펙은 십 인치 타이어에 오십이 볼트 배터리, 이십 암페어의 어, 용량을 가진 배터리가 탑재된 어, 듀얼 모터의 제품이고, 어, 이천십구 년도에 그 고객님께서 구입하셔서 타 운행하시다가 최근에 어, 사용하지 않고, 어, 계속 방치하고 계셔서, 어, 매각을 희망하시고, 음, 저희 디지털하이텍에 매입 문의를 주셔서 출장으로 매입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어, 경기도 군포시에 거주하시는 고객님이셨고, 어, 예전에 학교에 예, 통학 용도로 이제 사용하시다가 어, 지금은 졸업을 하시고, 어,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이제 더 이상은, 어, 운행할 일이 없고 계속 보관만 하고 계셨던데, 하고 계셨었는데 이제 자리가, 어, 계속 차지하는 관계로, 어, 정리를 하기를 희망하셔서, 어, 연락을 주셔서 매입을 진행하였습니다. 아, 연식이 있는 제품이라서, 어, 아무래도, 어, 검수에 좀 더 신경을 써서 검수를 했고, 어, 기능적으로 여기저기 좀 문제 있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 해당 부분들에 대한 일정 부분, 어, 차감은 어쩔 수 없지만, 어, 매입은 다 가능했기 때문에, 어, 최종 견적대로, 어, 매입을 진행하였고, 어, 고객님께서도, 어, 어, 매각이 안 되면 그냥 폐기하실 생각을 하고 계셨는데, 어, 매입 처리가 진행되어서, 어, 만족해 주셨고, 어, 저희도, 어, 매입에 대해서, 어, 만족했던, 어, 제품이 되겠습니다. 어, 고객님께서 해당 제품 외에도, 어, 기존에 사용하시던, 어, 삼성 노트북과 그리고, 어, 삼성 그 갤럭시 탭 타블렛도, 어, 함께 매각 요청을 주셔서, 어, 일괄 매입을 진행해 드렸고, 같이 매각해 주신 제품들도, 어, 연식은 있지만 사용에 문제가 없는 제품들이어서, 어, 견적에 다 합산해서, 어, 매입을, 일괄 매입을, 어, 진행해 드렸습니다. 어, 전동 킥보드나 모빌리티 장비 등, 어, 컴퓨터, 어, 그리고 노트북, 어, 아이티 장비 등은, 어, 고장이나 파손이 있어도 매입되는 게 많기 때문에, 어, 고장이나 파손 때문에, 어, 사용을 못하고 방치하고, 어, 있는 제품이 있다면, 어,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 에, 문의를 주시면, 음, 가능 여부 확인해 드리고 가능하다면, 어, 최대한, 어, 빠르게 매입 처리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서는 다양한 전자기기, 사무기기, 모빌리티 장비 등을 빠르게 매입 처리해 드리고 있으니 개인의 소-, 소량 제품부터 기업의 대량 물품들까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히 매입 처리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저희 디지털하이텍 검색하셔서 블로그 들어오시면 매입 가능 품목 및 절차에 대해 보실 수 있고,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